예, 오늘은 선생님의 총애를 받는 법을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일단 학교 다닐 때 거의 항상 반장을 했고요. 공식적인 기록 같은 건 없지만 제가 스스로 느낄 때 선생님께서 저를 굉장히 좋아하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런데 학원을 운영하면서 과거에 제가 왜 선생님들에게 총애를 받았는지 알게 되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 내용을 영상으로 정리해보기로 마음먹었어요. 이걸 염두에 두시고 해보시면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확실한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이건 진짜예요. 한번 해보고 알려주세요. 간단하거든요. 해보고 알려주세요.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을 말씀드릴 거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대다수의 학생들이 이 기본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생각하면 되게 쉬운 거죠. 이 기본만 잘 지켜도 엄청 부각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첫 번째, 앉은 자세. 앉은 자세부터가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그냥 정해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 좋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 좋은 자세의 완벽한 예시입니다. 여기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엉덩이, 의자와 엉덩이 사이에 틈이 있으면 안 돼요. 여기를 직각으로 앉아야 합니다. 이게 출발이에요. 이것만 해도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자, 두 번째는 아이 컨택이에요. 생각보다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아이 컨택을 하지 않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자, 이런 느낌이에요. 한번 저랑 대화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제가 갑자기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러고 있으면 솔직히 좀 그렇잖아요. 근데 대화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분명히 다르죠? 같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건데 이 당연한 거를 신경 쓰지 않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만 의식적으로 지켜도 정말 눈에 확 띕니다. 진짜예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앞에 학생이 쫙 펼쳐져 있는 거잖아요. 그 중에 한 명이 이러고 있으면 진짜 눈에 띄어요. 그리고 아이 컨택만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밝은 표정은 기본이고 약간 끄덕이면서 좀 잔잔한 내용을 이렇게 하다가 엄청 큰 내용이 있다 그러면 와, 이런 식의 반응을 한다던가, 그리고 필기를 해야 될 때 필기를 잘 한다든가 이런 거를 같이 리액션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대답이에요. 또 생각보다 선생님이 물어봤을 때, 대답을 구했을 때 그 답을 하는 학생들이 적습니다. 거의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어떤 거냐면 약간 학생들이 이런 심리가 있잖아요. 영어에서는 teacher's pet 이라고 표현하는데 선생님의 애완동물. 그러니까 학생들은 자기가 약간은 좀 반항적이고 좀 뭔가 싸움 잘하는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고 이런 모습을 원하기 때문에 자신의 이미지를요, 너무나 모범적이고 선생님 하시는 말씀 다 잘 듣고 이런 이미지로 스스로가 보이는 게 싫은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말에 대답을 잘하는 학생들이 잘 없는 건데 거기서 대답을 해버리면 이건 진짜 엄청난 각인이 됩니다. 대답도 명확하게 딱 말을 하면요, 속이 다 시원해요. 그리고 단순한 대답이 아니라 알려줬던 걸, 과거에 알려줬던 걸 물어봤을 때 딱 답을 잘한다? 그러면 아, 내 수업을 복습까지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거의 필살기 수준인데 질문이에요. 물론 앞에 것들이 다 돼 있는 채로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질문이라는 자체가 내가 더 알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수업에, 나의 과목에 관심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수업 중에 질문도 괜찮고, 물론 수업이 방해되지 않을 만큼이어야 하겠지만 끝나고 나서의 간단한 질문도 좋습니다. 이 질문이 적극적으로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안부예요. 학생 중에 가끔은 진짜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상투적인 말이긴 하지만 잘 지내셨는지, 식사하셨는지 이런 걸 물어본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학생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 잠깐의 그 살짝의 질문 하나만으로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고요. 한 번 더 그 학생을 눈여겨보게 돼요. 선생님도 사람입니다. 관심을 보여준다든가 옷 같은 거에 바뀌었을 때 알아보면서 막 잘 어울린다고 해주고 이런 식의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겉으로 티를 안 내도 아마 나중에 집에 혼자 가셔서 거울 보면서 정말 이 옷이 이쁜가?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마. <laughs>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그러거든요. <laughs> 한번 해보시고 알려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인사 있잖아요. 인사. 제가 처음에는 이걸 봤을 때 약간 기분 나빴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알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인사를 할 때 보통 어떻게 하죠? 안녕하세요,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요즘 친구들 중에 이런 인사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laughs> 말을 짧게 하고 고개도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게 하나의 거의 문화가 됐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대부분 그러는데, 이제는 나쁜 의도가 없는 걸 아니까 저도 그런가 보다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가 말 그대로 정석적인 인사를 한다면, 엄청 거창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런 인사를 한다면, 그랬을 때 그걸 받는 선생님의 기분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아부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진짜 이것들만 해도 정말 독보적인 존재로 각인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랄게요. 해보시고 나면 꼭 후기를 알려주세요.